이번에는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대명사 what은 해석을 할 때 무엇이라고 해석하지 않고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하게 됩니다. 뭐뭐 하는 것. 그래서 이 what은 조심해야 될 게 뭐뭐 하는 것이라는 의미로 조심해야 될 게 앞에 이렇게 선행사가 나오지 않고요. 이 자체적으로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어요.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I'm trying to say is you did a good job. 에서 이 what이라는 말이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할 때 say 다음에 뭐뭐을 말하다 해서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이 목적어가 선행사로 지금 사실 간 거거든요. 그런데 what 앞에 선행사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what 자체가 the thing which, the thing which 자체적으로 관계대명사를 선행사를 포함한 the thing which 이거가 what이라는 단어 하나로 정리가 되는 거죠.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 그것은 you did a great job. 네가 잘했다는 것이야. 그래서 중요한 것도 한 가지요. 이렇게 what이 문장의 주어로 선행사를 포함한 what이 관계대명사 what이 주어로 쓰일 때는 항상 이렇게 단수 취급한다라는 거. 단수 취급한다는 거 중요합니다. 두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what I bought yesterday. 이것이 내가 어제 산 거야. 그래서 이 what이 마찬가지로 the thing which로 내가 어제 샀던 것이야 라는 말입니다. 세 번째, He gave me what he had found. 그는 나에게 그가 그 전에 발견했었던 것, 이것을 주었습니다. 라고 해서 이 what이 found는 뭐뭇을 발견하다 해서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목적어가 없이 앞에 선행사로 왔는데 what 자체가 the thing which 선행사를 포함한 것이라고 했죠. 해석을 할 때는 뭐뭐의 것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He gave me what he had found. 그가 발견한 것을 나에게 주었습니다. 예, 보시면 첫 번째 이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은 문장의 주어 역할을 하고 있죠. 두 번째 이 관계대명사 what은 보어 역할. 비동사 다음에 나오는 것은 보통 보어죠. 세 번째 이 what은 목적어 역할을 한다라는 거 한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관계대명사 what과 의문사 what을 구별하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what I wanted to buy 에서 이 what 보시면요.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어서 the thing which 이걸로 바꿔 쓸 수 있다고 하죠. This is the thing which 또는 the thing that으로도 쓸 수 있어요. I wanted to buy. 내가 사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what은 의문사의 what이라기보다는 관계대명사의 what으로 쓰인 것입니다. 다섯 번째, That is different from what I expected. 여기도 보시면 what을 무엇이라고 하니까 어색하고 what으로 뭐뭐의 것으로 해석해야 되겠죠. 저것은 내가 기대했던 것과는 다르다. 그래서 이 what이 the thing which 또는 the thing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문제가 아니라 학습지로 한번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지 보시면 관계대명사 what 나와 있네요. What은 선행사가 포함되어 있는 관계대명사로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하고요. 계속적인 용법에서는 이 what을 쓰지 않는다고 하죠. 우리 컴마가 있는 걸 계속적인 용법이라고 했죠. 보시면 관계대명사 what이 이끄는 절은 명사절로 문장 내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 아까 문장의 주어, 보어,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 보셨었죠. 예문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I don't understand what he said. 나는 그가 말한 것을 이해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 that은 the thing which나 the thing that으로 고쳐 쓸 수 있죠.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네요. 나는 그가 말한 것을 이해할 수 없다. 두 번째, What we need now is a new computer. 여기까지 보시면 우리가 지금 필요로 하는 것은 뭐뭐 하는 것, the thing which로 고칠 수 있죠. 것은 컴퓨터입니다. 문장의 주어로 쓰였죠. 아까 관계대명사 what은 항상 이렇게 단수 취급한다고 했습니다. This is what Jason wanted. 이것이 제이슨이 원하는 것이다. 비동사 다음에 나와 있는 이 what, 관계대명사 보어 역할로 쓰여 있네요. I don't believe what I saw. 내가 본 것을 믿을 수가 없다. 본 것을 목적어 역할하고 있죠. 관계대명사 what은 해설할 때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된다라는 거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관계대명사 what과 의문사의 what을 보고 있죠. I asked him what he bought yesterday. 관계대명사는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하고요. 의문사는 무엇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I asked him. 나는 그에게 물었습니다. What he bought yesterday. 근데 참 애매하죠. 얘를 지금 무엇을 샀는지라고 해석했는데 얘는 뭐뭐의 것으로 해석해도 괜찮습니다. 나는 그에게 그가 어제 산 것을 물었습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으로 해석을 해도 되고요. 두 번째, I asked him. 나는 그에게 그가 어제 무엇을 샀는지 물었습니다. 그래서 의문사로 해도 괜찮겠습니다. 다음 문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 want to buy what he bought yesterday. 나는 그가 어제 산 것을 사고 싶다. I want to buy what he bought yesterday. 나는 어제 그가 산 것을 사고 싶다. What을 한번 무엇을 한번 해석해 볼까요? 나는 사기를 원한다. 그가 어제 무엇을 샀는지 사기를 원한다. 얘는 확실히 의문사는 아니고요. 뭐뭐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라고 하니까 전혀 해석이 이상하게 어색하죠. 네, 얘는 관계대명사 what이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한 문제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t is not what I want for my birthday. 내 생일에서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시면 it is not that I wanted가 아니라 what이 뭐뭐의 것에서 관계대명사 what이 쓰여야 되겠죠. Mr. Kim was the only man that 또는 what came to the party. 미스터 킴이 파티에 온 유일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보니까 유일한 남자라고 해서 앞에 선행사가 나와 있죠. 이러니까 what은 쓸 수가 없겠죠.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앞에 이렇게 선행사가 나오면 안 되겠죠. 대시 맞겠습니다. I can't understand what she said. 나는 그녀가 말한 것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을 쓰면 되겠습니다. That's exactly what I expected. 그게 바로 내가 기대했던 것이야. 그래서 what I wanted. 내가 기대했던 것. 그래서 이것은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니까 this is exactly the thing which 또는 the thing that I expected. 이렇게 고쳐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that은 앞에 선행사가 오지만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기 때문에 오지 않습니다. 그걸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B번 질문으로 가면요. 밑줄 친 what이 관계대명사로 쓰였는지 의문사로 쓰였는지 한번 구별하라는 거죠. 첫 번째, What is your favorite color? 당연히 이것은 무엇인가요? 해서 무엇을 해석되면 의문사인 거죠. 두 번째, I don't understand what you said. 의문사는 해석을 할 때 무엇으로 해석하고요. 무엇. 의문사로 쓰일 때는요. 무엇으로 해석하고요. 관계대명사는 뭐뭐의 것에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래서 너가 말한 것을 이해할 수가 없다. What do you want for Christmas? 크리스마스를 위해서 무엇을 원하니? 선물로 무엇을 원하니? 그래서 무엇이란 말로 해석되었기 때문에 의문사로 된 거죠. 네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I want is just your understanding. 내가 원하는 것은 너의 이해일 뿐이야. 그래서 뭐뭐하는 것에서 관계대명사로 쓰였네요. This is what I'm looking for. 이것이 내가 찾는 것입니다. 해서 뭐뭐의 것 관계대명사로 쓰였네요. 관계대명사 쓰였죠. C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말을 어법에 맞게 사용하세요 라는 말이죠. 이거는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This is not 내가 원하는 것, what I want. 해서 what이 관계대명사 what으로 쓰인 거죠. 내가 그녀에 대해서 아는 것은 이름뿐이다. 여기요. 뭐뭐 하는 것은 하니까 관계대명사 써야겠네요. What I want 또는 what I know, 여기서는 아는 거니까요. What I know about her is only her name. 그래서 what I know, 내가 아는 것에서 관계대명사로 쓰였다는 거. 그는 수업에서 만든 것을 내게 보여줬습니다. He showed me what he had made during the class. 그래서 그가 만든 것에서 관계대명사 what은 뭐뭐의 것에서 관계대명사로 선행사를 포함한 것입니다. He showed me what he had made during the class. 수업 시간에 만들었었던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보여준 것보다 더 이전이기 때문에 had made 과거 완료를 쓰고 있죠. 그래서 그는 수업에서 만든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He showed me what he had made during the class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관계대명사 what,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해서 이제까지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학습해 보시고 강의도 반복적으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